다음 봅시다. L이 아직 안 풀었네? 두 보니까. 이거 있어. 자, 313번 했어요, 다?
네. 네.
313번에 뭐야? 5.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4번. 다 checking해요? Checking했어요?
네.
5번, 5, 디귿, 4. 자, 18번 봅시다. A하고 B라는 집합인데 A가 B의 부분 집합이래요. 그때 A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 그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1은 있고 A 플러스 2가 여기 있는데 B가 더 큰 거야. B에는 3이 있네요. 그죠? 그런데 1이 A에 있으면 1은 여기 어디에 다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얘가 1이든지 얘가 1이든지 둘 중에 하나가 1이 돼야 되겠네. 그럼 만약에 A제곱 플러스 2가 1이라고 하면 A제곱은 얼마예요?
아니,
마이너스 1이죠. 근데 실수 1이 있는데 얘는 A가 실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그럼 얘가 1이 아니고 이게 1이 아니고 A 플러스 1이 1이라는 얘기네. 그럼 A는 얼마예요?
0,
0이네요. 그럼 A가 0이면 A 집합은 1, A에다 0 대면 2죠. 맞죠? 자, B 집합은요? 3이 있고요. A에다가 0을 대입하면 2가 되고요. 0인, 여기다 0 대입하면 1이 되니까 1, 2, 3, 1, 2. 1, 2가 여기 다 들어가니까 부분집합 맞고. 됐죠? 확인까지 한 거야. 아, A가 그럼 확실히 0이 맞구나. 됐어요? 할 수 있겠죠? 자, 9번 봅시다. A하고 B에 대해서 A하고 B가 같대요. A하고 B가 같대. 그럼 봐요. 이게 마이너스 2예요. 그럼 여기 3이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네. 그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다. 그러면 넘기면요. 플러스 2가 되니까 1 곱하기 2죠? 그럼 A가 뭐예요? 1 또는 2가 되겠네. 그죠? 그럼 A가 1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다 1 집어넣어봐요. 그럼 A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2하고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2가 되니까 A 3 되네요. B라는 집합, 이게 A가 1일 때야. B라는 집합은 여기 3이 돼 있고요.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 되네요. 그죠? 똑같아요. 자, 만약에 A가 2라고 하면요.
A가 2라고 하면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A라는 집합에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있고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4, 2를 집어넣으면 4니까 8이네요. 자, B라는 집합은요. 여기 3하고 A에다 2 집어넣으면요. 2는 4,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죠? 그러면은 같은 거야 되니까 요 2는 안 되겠네, 그죠? 그럼 A가 답이 뭐예요? 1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가능합니까? 한번 해보세요.